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찬양드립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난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믿음의 현장 속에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속히 하나님이 코로나의 모든 질병의 세력들이 떠나가야 하오니 은혜를 베푸사 고통의 현장 가운데에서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질병의 현장 가운데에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죽음의 공포 가운데에서 노연함을 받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이 나라를 기억하여 주시고 복음으로 다시 세워지는 복된 국가, 믿음의 터전 위에 다시 세워지는 은혜로운 주님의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순복음중앙교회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그 마음들을 우리가 놓지 않고 기도하며 충만한 은혜의 현장 가운데에서 우리가 다시 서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하시고 삶의 자리에서 먼저 기도하고 깨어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랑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말씀을 주시고 새로운 결단과 도전을 허락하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신명기 십일 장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신명기 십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 함께 봉독합니다. 그런즉 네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여 그가 주신 책무와 법도와 규례와 명령을 항상 지키라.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 하나님 야훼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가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야훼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그 병거에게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 뒤를 쫓을 때에 홍해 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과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루벤 자손 엘리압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 가운데에서 모든 것을 삼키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야훼께서 행하신 이 모든 큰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야훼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 하는 땅은 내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하니 거기에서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됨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 하늘에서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 야훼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야훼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아멘. 신앙의 과거, 현재, 미래라는 제목으로 또 주시는 말씀을 함께 묵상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그러한 제약된 환경 가운데에 살아가고 있죠. 시간의 움직임 속에서 우리가 지나온 일들을 과거라고 이야기하고 지금 이 순간을 현재라고 이야기하고 또 앞으로 다가올 그 모든 삶의 현장을 미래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기대로 존재하는 그 미래, 미래 가운데는 좋은 일들, 아름다운 일들, 멋진 일들이 우리 가운데에 다가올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고 우리는 살아갑니다. 그러한 기대감의 그 미래가 곧 우리에게는 현재로 다가올 것이고 지금 살아가고 있는 이 현재라는 시간은 곧 우리에게는 과거가 되어서 기억의 한켠에 자리 잡게 된다라는 것. 바로 그것이 시간 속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미래와 과거, 기대와 기억 사이에서 우리는 나라는 존재를 만들어가고 또 우리라는 공동체를 형성해 나가게 되는데요.
지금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가나안을 차지하게 될 미래에 대한 기대를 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미래의 아름다운 소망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그것이 나의 것이 되기 위해서는 그들이 지나온 과거의 삶, 출애굽과 또 광야에서 일어났던 그 삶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과거를 통해서 현재도 미래도 하나님의 권능 아래 있게 된다라는 사실을 깨닫고 그와 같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과거 속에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만약 잊어버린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또 앞으로의 삶을 살아가야 할 그 모든 인생에 우리는 버틸 힘이 없을 것입니다. 암울해, 암울해 보이기만 하는 지금 현재의 모든 상황들, 또 더 나아지지 않을 것이다라는 불안감의 모습들이 결국은 과거 가운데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던 하나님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그곳에서 희망을 찾을 수 없겠죠. 소망을 발견할 수 없겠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과거에도 함께 하셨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함께 하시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소망과 또한 참된 희망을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믿음의 과거, 현재, 미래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만나기를 원합니다. 먼저 애굽이라는 과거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있었습니다. 그 현장 가운데에 그들은 어떠한 모습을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는가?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에서 행하셨던 권능과 이사와 또 기적의 역사들, 홍해를 건넜을 때의 일들, 광야에서 먹이셨던 일들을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 절로 사 절은 이렇습니다. 너희의 자녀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하였으나 너희가 오늘날 기억할 것은 너희의 하나님 야훼의 교훈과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과 애굽에서 그 왕 바로와 그 전국에 행하신 이적과 기사와 또 야훼께서 애굽 군대와 그 말과 병거에 행하신 일, 곧 그들이 너희를 뒤쫓을 때에 홍해물로 그들을 덮어 멸하사 오늘까지 이른 것.
과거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 성경은 그 일들에 대해서 한마디로 그의 위엄과 그의 강한 손과 펴신 팔이었다. 이스라엘의 그 과거의 역사들을 한마디로 집약하면 하나님의 그 위엄과 강한 손과 펴신 팔이 그들을 지켜주셨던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그 하나님의 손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너희의 삶이 지금 이렇게 펼쳐지고 있는 것이다. 과거에 하나님의 도움에 기적과 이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너희의 삶에 이 걸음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 노예의 삶에 있었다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하지 않으신 것이 아니고 광야의 삶에 너희를 그냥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신 것이 아니라 너희의 과거의 현장 가운데에 함께하고 있었다. 어찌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과거에 노예로 살았던 때의 일들을 기억하고 싶지 않았을는지 모릅니다. 광야 가운데에서 힘들게 힘들게 걸어왔던 시간들을 기억하고 싶지 않았을는지도 모릅니다. 또 하나님께 불순종함으로 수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었던 그 일들도 기억하고 싶지 않았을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현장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인생의 역사 가운데에서도 우리가 잊고 싶은 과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냥 그 모든 것들은 송두리째 지워버리고 싶은 그러한 과거들, 그러한 인생의 모습들도 문득문득 우리에게 기억이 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들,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것은, 오늘 우리가 걸어나가고 있는 이 걸음들의 그 기반은 그 과거라는 시간들이 우리 가운데 있었기 때문이고, 중요한 것은 그 과거의 시간들 가운데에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셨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그 부끄러운 과거나 우리 인생에 감추고 싶은 그러한 과거의 모든 시간들 가운데에도 하나님이 함께하셔서 지금 내가 살아갈 수 있도록, 지금 내가 걸어갈 수 있도록, 또 앞으로 내 시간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허락하고 인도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과거가 또 때론 아름답게 보여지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있었기 때문에, 손길이 있었기 때문에, 편 큰 팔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던 그 애굽에서의 일들을 기억하고 홍해에서의 일들을 기억하고 홍해 앞에서 이 애굽 군대가 쫓아오는 그 현장 속에서 하나님이 그 홍해를 갈라 마른 땅을 건너게 하시고 뒤따라오던 애굽의 군대는 모두 그 바다 가운데 수장시켰던 하나님의 능력.
그들이 만나에, 만나를 먹고 메추라기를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하늘을 움직여 그들을 먹이셨던 그 모든 것들. 얼마나 지금 이 가나안에 들어가는 이 이 세대들은 그 모습을 보지 못했지만 그 가운데 그들의 조상들 가운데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이 있었기 때문에, 그 은혜와 권능이 있었기 때문에 새로운 역사를 시작할 수 있다. 이 사실을 깨달으라고 모세는 지금 출애굽 이 세대들에게 강력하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성경은 광야라는 그 현재의 모습을 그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크신 권능을 경험하면서 광야로 들어갑니다. 매일 하나님의 공급하심을 얻습니다. 만나를 먹었고 필요한 물을 하나님을 통해서 얻게 됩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이 신비로운 은혜를 경험하면서도 또다시 하나님을 원망하고 하나님께 대항했어요. 결국은 하나님께서 땅에 입을 벌려서 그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을 멀리하고자 하는 세대들을, 세대들을 다 죽이셨던 일을 그들 가운데 보이시죠. 오 절 보세요. 또 너희가 이곳에 이르기까지 광야에서 너희에게 행하신 일과 르우벤 자손 엘리압의 아들 다단과 아비람에게 하신 일, 곧 땅이 입을 벌려 그들과 그들의 가족과 그들의 장막과 그들을 따르는 온 이스라엘의 한가운데서 모든 것을 삼키시게 하신 일이라. 너희가 야훼께서 행하신 이 모든 일을 너희 눈으로 보았느니라. 과거에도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고 지금 광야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가운데 있었던 자들이 어떻게 되는가를 너희가 알고 있다. 하나님의 권능을 의지하지 않았고 하나님의 그 뜻을 따르지 않았던 자들의 그 마지막은 결국 멸망의 길이었다. 과거가 아니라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도전이 되는 메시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 과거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일 수 없다면 현재 비춰지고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을 수 없죠. 모세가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의 그 과거의 시간들 속에 역사하셨던 그 하나님을 인정하지 못하니까 그들이 여전히 원망하고 불평하다가 결국 그들 역시 하나님의 징계 가운데 멸망당하고 만 것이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상황들, 코로나가 만연되어져 있는 이 상황들을 우리가 매일매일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데, 바로 과거 속에 하나님이 주셨던 은혜들을 잊어버린 이 땅의 수많은 사람들의 그 마지막의 모습들이 조금 우리에게 보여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질병의 고통 속에서 또 순식간에 몰아치는 그러한 경제적인 문제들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음을 뼈저리게 하루하루 느끼면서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들, 우리는 과거의 삶에 주신 하나님의 은혜뿐만 아니라 현재에도 동일한 은혜를 주시기를 소망하며 매일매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나의 탐욕과 나의 욕심이 아니라 내가 좀 더 많은 것을 움켜쥐고자 하는 어떠한 나의 그 탐욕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오늘도 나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살아가게 하시는, 만나로 그들을 먹이셨고 반석에서 물이 나서 목마름을 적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 감사, 또 감사하며 우리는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 많아요. 어려운 시기 가운데에 그래도 우리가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힘든 모든 환경 가운데에 사랑하는 가족들과 그래도 우리가 손잡고 기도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여전히 내 삶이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음에 감사하고, 많은 사람들이 질병 가운데에 고통당하지만 그래도 나를 지키시고 우리 가족을 지키심에 감사하고, 여러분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은 바로 이러한 하나님에 대한 그 역사에 대한 믿음의 반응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우리의 믿음의 반응은 오직 감사를 통해서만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것. 그 하나님의 하실 일들을 묵묵히 기대하며 바라보는 일들을 통해서 드러난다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은 세 번째로 이제 건너가 차지할 땅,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모세는 과거와 현재를 교훈 삼아서 미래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오늘 성경 팔 절로 그 십이 절 이하까지의 말씀을 보면 이겁니다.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는 너희의 미래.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으면 단 하루도 살아갈 수 없는 바로 그 모습이 너희의 미래다. 그 땅이 축복의 땅이고 아름다운 땅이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그것이 축복의 땅이 되고 미래의 복된 자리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팔 절 이하 보세요. 그러므로 너희는 오늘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모든 명령을 지키라. 그리하면 너희가 강성할 것이요 너희가 건너가 차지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할 것이며 또 야훼께서 너희 조상들에게 맹세하고 그들과 그들의 후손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너희의 날이 장구하리라. 내가 들어가 차지하려는 땅은 네가 나온 애굽 땅과 같지 아니 거기에는 너희가 파종한 후에 발로 물대기를 채소밭에 댐과 같이 하였거니와 너희가 건너가서 차지할 땅은 산과 골짜기가 있어 하늘에 내리는 비를 흡수하는 땅이요 네 하나님께서 돌보아 주시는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야훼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너희가 차지할 약속의 땅은 많은 복이, 많은 것이 보장되어져 있는 아름다운 땅이다. 기업도 없고 풍성히 먹을 것도 있고 하나님의 도움이 늘 넘쳐나는 땅이 될 것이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애굽과는 분명히 다른 땅이다. 이 땅은, 이 가나안은 하나님이 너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땅이지만 그 땅에서 하나님의 도움이 없다면 너희는 단 한순간도 살아갈 수 없을 것이다. 그 땅에서 너희가 풍요를 얻고 풍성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도움이 절대적일 것이다. 그러므로 그 하나님의 명령을 잊지 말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너희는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이 여전히 목이 곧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여전히 하나님을 대항했던 그들, 하나님의 은혜를 쉽사리 잊어버렸던 그분, 그들, 하나님을 하나님 자리에 올려놓지 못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가운데에 하나님이 자리 잡기를 소망하는 모세의 마음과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오늘 이 아침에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속박이나 규례처럼, 규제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일상을 살아가는데 하나님 말씀들이 너무나 불편하게 우리에게 다가올 수 있을 것입니다. 또 말씀을 순종하는 데 있어서 너무나 큰 어려움을 느끼며 때로는 차라리 순종하지 않는 게 더 낫지 않을까라는 그러한 생각이 우리 가운데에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 세상의 여러 가지 논리들이 하나님 말씀보다 훨씬 더 지혜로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아왔던 과거를 돌아보고 오늘의 시간도 언제든지 순식간에 과거로 바뀌어져 버리는 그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기억할 것은 과거의 현장 가운데에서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모습, 그 모습이, 그 하나님의 도우심이 세상의 어떠한 것보다 지혜로웠고 어떠한 일보다 큰 능력이었고 어떠한 삶의 현장보다 소중하고 아름다운 삶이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라. 바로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고 있는 메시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통로는 하나님이고 또 우리는 그에 대한 순종을 통해서 우리의 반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고 또 우리가 살아가는 유일한 길이 된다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이 절은 네 하나님 야훼께서 돌봐주신 땅이라 연초부터 연말까지 네 하나님 야훼의 눈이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항상 그 위에 있느니라. 우리의 믿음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속에는 항상 야훼 하나님의 눈이 그 위에, 우리 인생 위에, 우리의 삶의 터전 위에, 코로나의 한가운데를 걸어나가고 있는 지금 이 순간 위에 하나님의 눈이 항상 우리를 지켜보고 인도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결코 잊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간 우리의 인생들. 그러나 미래는 두려운 시간이 아니라 과거에 누렸던 하나님이 주신 은혜, 그리고 현재 누리고 있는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더 풍성하게 만들어 나갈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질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오직 그 길은 야훼 하나님을 따라 나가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가는 우리 인생들에게 펼쳐질 은혜이고 약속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과거는 오늘을 만들어가고 또 오늘은 내일을 만들어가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신앙의 과거도 신앙의 오늘을, 또 하나님을 섬겨나가는 미래를 만들어감을 우리가 보면서 하나님은 과거에도 계셨고 오늘도 계시고 내일도 계실 것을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현장 속에서 정말로 살아계신 그 하나님의 강한 팔과 그 위엄과 하나님의 역사하시는 손길들을 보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사업의 문제, 모든 인생의 문제를 다 주님께 내려놓습니다. 그 인생의 현장 우리가 먼저 기도하고 달려나갈 때에 하나님이 하신 그 놀라운 일들을 보게 하여 주시고 예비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그것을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말씀하신 대로 삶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우리의 모든 걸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우리가 힘차게 달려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힘과 은혜와 능력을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